천천히 한번 마틴으로.
It's a double draw, my dear player.
아,
Baccarat, congratulations. Good luck.
아.
뱅뱅뱅 아니었어요?
이거, 이건 풀이에요. 혹시 피자 먹게 오만 원만 더 주실 수 있나요? 이번엔 진짜 피자 먹어야 되는데.
근데 따보신 경험은 있으신가요?
한참 코로나 때 노가다를 했었는데 그때 코로나에 걸려서 의료원에 한번 입원한 적이 있었거든요. 오 주 동안. 근데 그때 통장에 백이십오만 원 있었는데 병원에 있는데 지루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팔천만 원 정도를 따서 빚을 다 갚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사실.